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아카데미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기업 심화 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안전보건공단은 아직 지금 채용 중에 있지 않습니다. 7월 1일서부터 신청, 접수 기간이라고 봅니다. 지금 현재 공고문은 나와 있는 상태고 그거를 바탕으로 정리를 했고 그리고 간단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채용 직렬이 아주 독특하죠. 네, 일반 산업안전 20명, 산업보건 13명, 건설안전 8명, 경영이 8명 뽑습니다. 자, 산업안전이나 안전공학과, 산업안전공학과, 안전공학과, 안전과 관련되신 분들, 사실 그 에너지 발전에서 5대 화력이나 한수원, 한전, 가스공사 뭐 이런 데서 어쩌다가 안전 파트를 한 명, 두 명 뽑습니다. 근데 그게 어쩌다 뽑다 보니까 안전으로 합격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따라서 산업안전과 관련된 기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안전보건공단에 빨리 합격하고 그리고 이직을 꿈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자, 안전보건공단이 울산에 있는 관계로 인해서 이전 지역 채용 목표제, 그래서 산업안전 5명, 건설안전 3명을 따로 뽑습니다. 자, 장애는 각 3명씩, 그리고 보훈은 죄송합니다. 이게 보훈은 산업안전 3명, 산업보건 1명, 산업안전이 2명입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산업 3명, 3명 맞습니다. 그리고 고졸에서 산업안전과 건설안전을 뽑고 또한 경력 4명을 뽑는다라는 겁니다. 사실 일반 기업에서 고졸 사무는 진짜 뽑는 데가 많지 않습니다. 뭐 한전, 코레일, 뭐 그러고 나서는 뭐 건보라든가 뭐 일부 말고는 사무를 거의 뽑질 않거든요. 그래서 고졸 사무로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주 난감하죠. 지금 거의 지금 대학을 입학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고 봐야 됩니다. 따라서 아주 희소식이죠. 이렇게 고졸에서 4명을 뽑는다는 건 적지 않는 인원입니다. 따라서 전체 권역별로 84명을 뽑습니다. 서류 전형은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스펙을 따놓은 상태라면은 당연히 안전보건공단은 서류 전형은 통과되고 필기 전형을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가장 기본적으로 토익 인정점수가 700점입니다. 자, 토익 인정점수가 필기 시험에서도 가점을 받습니다. 이렇게 가점 인정을 필기 시험에서 기술사 5%, 기능장 3%, 그리고 기사는 3%, 산업기사는 1%. 이거 대단히 큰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웬만큼 스펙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3%는 똑같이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의미가 없죠. 또한 한국사 검정 능력을 안 갖고 계시는 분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다 갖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것도 2급 이상. 결국은 이제 이런 산업안전공단 이런 데를 좀 도외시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스펙이 없으시는 분들이 많이 필기 전형, 서류 전형을 통과하고 필기를 보았다. 그리고 최종 합격도 했겠죠. 이렇게 이제 공개가 됐을 때는 경쟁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징 세 번째입니다. 인턴 6개월 근무는 필기시험에서 5% 가점을 받고 3개월 이상 근무했을 때는 3% 필기시험에서 가점을 받고 3개월 미만 근무 시에 1% 필기시험에서 가점을 받습니다. 자, 내가 안전보건공단에 합격하겠다라면 저는 인턴 하겠습니다. 6개월 하겠습니다. 6개월 투자하겠습니다. 6개월 투자하고 필기시험에서 5%를 가점을 꾸준히 받을 수 있다라면, 이 또한 최종 합격하는데 아주 용이해지겠죠. 자기소개서는 적부 판정을 합니다. 안전보건공단에서 기준하는 블라인드에 접촉이 되면은 부적격으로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차 필기 전형입니다. 준비도 참 간단합니다. 무슨 얘기다? 안전에서는 산업안전기사, 그리고 보건에서는 산업위생관리기사, 건설에서는 건설안전기사 정도의 수준으로 출제된답니다. 40문항 출제가 되는데 이게 이제 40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0점. 경영은 경제경영 회계에서 40문항이 출제된다. 자, 그래서 공통으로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과 규칙까지 포함된 20문항, 요 두 가지를 합쳐서 이 공통과 전공시험을 합쳐서 총 60점으로 인정해 준다는 얘기입니다. 직업기초능력평가입니다. 직업기초능력평가는 총 6파트를 보고 수리 능력에서 아마 자료 해석이 아마 나오지 않으리라고 저는 봅니다. 이렇게 공단 계열에서는 아직도 모듈형으로만 출제되는 곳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저의 뭐 유튜브 업로드된 동영상들을 보면은 아주 많습니다. 그거 다 체크해 놓으시면 하나하나 살이 되고 피가 되어 결국은 공기업 최종 합격으로 이루는데 크나큰 힘이 되리라고 저는 봅니다.
자, 6파트입니다. 6파트 30문항 나오고 이게 30점입니다. 여기에 지금 독특한 게 그래서 2차 필기 합격 기준을 전공 60점, 직업기초능력 30점, 공인어학성적이 10점입니다. 그런데 공인어학성적 인정점수가 700점만 이상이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 거의 토익 안 갖고 계신 분이 없을 정도니까. 따라서 당연히 10점은 따고 들어가는 거고 전공을 잘 봐야지만 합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 요런 거를 요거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이제 이게 7월 한 20일, 7월 말 정도에 시험을 봅니다. 필기 시험을 보는데 그렇다면 한 달 동안에 집중하면은요, 여러분들 합격돼요. 네. 뭐 직업기초 능력이 탄탄하게 기초 체력과 또한 심화까지도 되어 있다라면요, 이렇게 탄력적으로 공부하는 겁니다. 그 대신 이제 어느 정도의 공부 시간이 좀 잠재되어 있는 상태여야 되겠죠. 따라서 이러한 부분들은 아주 쉽게, 그래서 합격하고 바로 또 이직하는 그러한 방법도 있지 않겠습니까? 요즘 저는 이직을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이직을 꿈꾸는데 뭐 이직해라고 얘기해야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도 제가 아는 사람한테 이직해라, 더 좋은 데로 이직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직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직자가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 특징 두 번째입니다. 장애와 고졸은 직업기초능력 평가로만 본다. 거기에 80문항의 평가 항목은 의사소통, 문제해결, 자원관리, 조직이해, 정보능력, 수리능력. 항상 얘기하지만 자원관리 때문이라도 신문을 꾸준히 본다. 제 얘기 들어서 합격 못하시는 분 진짜 이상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내 강의를 들었는데도 합격 못하신다라는 건 두 부분입니다. 하나는 필기시험 공부를 안 했다. 또 하나는 성격적 문제 때문입니다. 자, 3차 면접 전형입니다. 1차 면접은 전공 문제, 전공 PT가 나와요. 사실 전공 PT, 에너지 발전에서는 전공 PT, 전공 토론이 나오는 게 아예 없어졌습니다. 한수원에서는 직무와 관련된 뭐 5대 화력발전소도 직무와 관련된 부분이 출제가 되는데 그것도 이제 거의 5대 화력도 거의 이제 사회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신 한수원은 아직도 직무와 관련된 직무 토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 문제 PT 발표, 그리고 발표 후에 질의응답을 받는다라는 것.
2차 면접은 토론 면접인데 찬반 토론으로 진행된다라는 것. 제가 토의 면접, 토론 면접 강의 다 업로드 해놨습니다. 그거 보시면 이 찬반 토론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만 아주 기술적으로 올려놨습니다. 그것만 잘 이해하시면 여러분들 혼자 준비를 하셔도 합격될 가능성 높습니다. 떨어진다라면 뭐 때문에 떨어진다? 인성 면접. 인성을 제대로 다져놓지 못했기 때문에 떨어지시는 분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대다수. 자, 인성 면접은 다대다 면접. 집단 면접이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사실 내가 합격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좀 더 집단 면접이 합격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자, 제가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고 또한 신문스터디 그룹방, 신문스터디를 매일 저녁 6시 중앙일보를 가지고 하루에 20분에서 30분 동안 신문스터디 아주 중요 포인트만 이야기해주는 신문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수강하시면 돼요. 스터디라고 얘기하지만 이거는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줌으로 이렇게 줌으로 자, 오늘 신문에 어떤 기사가 났습니다. 이 기사의 뜻은 이러한 내막이 있고 또한 이거는 미래를 갔을 때 이러한 관점으로도 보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이 기사는 여러분들이 꼭 읽어두셔야 됩니다. 왜? 토의에 나올 수도 있고 PT에 나올 수도 있고 또한 인성면접에서 질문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으십시오. 이렇게 해서 하루에 20분, 짧게 20분, 조금 이제 내용이 좀 깊게 나오는 아주 좀 중요한 기사들이 많이 나올 때는 거의 한 30분 가까이 합니다. 들어오시면 누구나 무료로 들을 수 있고 오픈 카카오컴으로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그리고 매일 6시에 6시 정각에 시작합니다. 뭐 여러분 시계에서는 59분일 수도 있고 6시 1분일 수도 있겠죠. 자, 5분 전에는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제가 공개 카페도 참 오래전서부터 2010년도서부터 운영하고 해오고 있습니다. 에단합 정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원 홈페이지 그리고 만약에 개인 상담을 하고 싶다, 대면 상담을 하고 싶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 강의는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강의를 잘 수강해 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